이거 제발 꼭 사세요. 아티스트 분들이 진짜 많이 쓰는 브러쉬이기도 하고 제 메이크업에서 꼭 씁니다. 꼭 써. 진짜 저렴하거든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인생 브러쉬다. 진짜 활용도 갑 아닙니까? 정말 대체할 수 없는 이 친구. 없으면 안 돼, 나한테. <laughs> 환영합니다. 여기는 미닝 채널 미닝이에요. <laughs> 마이닝들 오늘은요 정말 그동안 요청이 많았던 짜잔! 브러쉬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메이크업 학원을 다니면서 아티스트 분들이 쓰시는 브러쉬도 구매를 하고 이런저런 브러쉬들을 엄청 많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가 20개만 추려서 가지고 와봤어요. 아직도 눈에 막 이렇게 아른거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제가 메이크업 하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친구들, 활용도 진짜 좋은 브러쉬들 부문별로 최대한 가지고 왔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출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조금 더 땡겨봤어요. 이렇게 사이즈 정도를 보여드리려고. <laughs> 가장 먼저 베이스랑 립 브러쉬예요. 꾸셀의 파운데이션 브러쉬 20호입니다. 아, 여러분, 제가 파운데이션 브러쉬 중에 이 친구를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 꾸셀 파데 브러쉬가 이사배님이 쓰신다고 해가지고 더더욱 유명해진 친구인데 이사배님이 소개하셨던 거는 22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사이즈를 보니까 20호 정도가 제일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잘 사잖아. 진짜 완전 강추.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굉장히 납작한 스타일이에요. 이렇다 보니까 파데 자체를 많이 안 먹는 스타일이고요. 밀착력이 너무 좋아. 그래서 얇게 얇게 레이어링 하면서 바르기에도 좋고요. 근데 아무래도 모공 커버 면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브러쉬기는 해요. 그리고 정말 부드러워요. 제가 메이크업 학원에서 이거를 맨날 가져가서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근데 항상 저한테 이제 메이크업 받으시는 분마다 이 파데 브러쉬 뭐냐고 너무 부드럽다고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피부에 자극감 1도 없습니다. 더툴랩 215번 피니쉬 컨실러. 컨실러 브러쉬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파데랑 비슷해. <laughs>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 한결같나 봐. 역시 소나무 취향이라 그런가? 얘도 이렇게 납작해가지고 가면 갈수록 더 납작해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밀착력 있게 얇게 얇게 잘 발려요. 얘 썼을 때 붓자국도 안 나고 그리고 사이즈도 기본 컨실러 브러쉬로 갖고 있기에 딱이에요. 어디에든 이렇게 다크서클 뭐 이런 데 커버 다양하게 써주기에 사이즈가 딱 적당하죠. 그리고 정말 부드러워서 얘도 이렇게 사용했을 때 뭐 간지럽다든지 따갑다든지 이런 거 없어. 가벼우면서도 커버력 있게 싹싹싹 발라주기에 정말 좋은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또 뾰족하다 보니까 은근히 세심하게 이렇게 터치하기에도 좋고요. 화홍M 156 컨실러 브러쉬. 이거 진짜 인생 브러쉬다. 다크서클 가릴 일 있으신 분들 있죠? 이거 제발 꼭 사세요. 이건 진짜 가격도 저렴하고요. 길고 좁은 스타일이에요. 얘도 굉장히 납작한 스타일이죠? 다크서클 부분에 이렇게 싹 가려주기에 최적의 아이템. 이게 사이즈가 너무 좋죠? 거기에다가 이제 눈가는 이제 두껍게 올려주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얘로 발라주면 정말 얇으면서도 밀착이 싹 되게 그렇게 발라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텐션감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밀착감이 이렇게 착착 착 발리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 너무. 그리고 얘는 사이즈가 립 브러쉬로 써도 괜찮겠더라고요. 얘는 진짜 대체할 애가 없어가지고 계속해서 빨아서 학원에 가져가고 계속 빨아서 학원에 가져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필리밀리 포터브 와이드 립 브러쉬 931. 선생님들, 요것도 진짜 물건이다. 이 친구는 립 브러쉬인데 이 외곽 라인 블렌딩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라데이션에서 이렇게 퍼지듯이 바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오버립하는 거 즐겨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합니다. 이게 근데 지금은 리뉴얼 돼가지고 조금 다르게 생겼다고 하는데 사용감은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해요. 뭐가 이렇게 촘촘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약간 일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삭삭삭삭 하면서 블렌딩 해주기에 너무 좋거든요. 근데 얘가 그냥 동그란 스타일이 아니라 약간 납작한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립은 좀 더 섬세한 터치가 필요하잖아요. 이런 가 부분에도 그렇고. 근데 이걸로 터치해주면 밖으로 삐져나온 일 많이 없이 섬세하게 이렇게 블렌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센스라고 생각한 게 립은 무조건 수정을 하게 되잖아요, 밖에 나가면. 근데 얘는 이렇게 휴대용으로 나온 거예요. 뚜껑이 있어. 수정할 때마다 사용해주면 너무 꿀이죠. 가격도 진짜 저렴하고 저는 얘로 립을 아예 바르기보다는 틴트로 입술 안쪽에 먼저 이렇게 짝짝짝짝 바르고 그거를 그라데이션 하면서 블렌딩하면서 풀어줄 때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얼굴에 쓰는 브러쉬 보여드릴게요. 투쿨포스쿨 비건 파우더 펜 브러쉬. 여러분, 투쿨포스쿨 이 비건 라인 브러쉬들 있잖아요. 그것들 진짜 좋음. 꼭 참고해주세요. 원래는 이거 파우더 브러쉬 잔여물 처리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써라 해서 나온 건데 저는 이 친구를요, 하이라이터를 발라주는데 너무 잘 써요. 코나 이런 섬세한 부분 말고 얼굴 여기 광대 쪽에다가 하이라이터 발라줄 때 있잖아요. 은은하면서도 샥 잘 발리거든요. 이 브러쉬가 정말 훌렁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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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텐션감도 되게 적고 그래서 발색이 진짜 은은하게 샥 되거든요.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는 컨트롤을 잘못하면 뭉치기가 진짜 쉬운데 얘로 이렇게 발라주면 정말 정말 잘 돼요. 그리고 이거 쉐딩 좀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쉐딩 브러쉬로 쓰셔도 좋아요. 자연스럽게 쉐딩 한 톤 이렇게 깔 때도 되게 잘 쓰고요. 세상 부드럽다고요, 세상. 선생님들. 스튜디오 17 블러셔 브러쉬. 원래는 블러셔 브러쉬 용도로 나온 건데 제가 요즘에 쉐딩 브러쉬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친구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저렴하거든요? 근데 정말 부드러워요. 이걸로 이렇게 발색하면 정말 뭉침 없으면서 부드럽게 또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그냥 쉐딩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볍게 해줘도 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저 같은 얼굴형은요, 옆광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좀 세심하게 쉐딩 라인이 터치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브러쉬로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쉐딩을 해줘야 되는 스타일이라고요. 근데 그렇게 쓰기에 이 사이즈가 너무 딱인 거야. 그리고 이거는 원래 용도에 맞게 뭐 블러셔에 써도 괜찮고 제가 쓰기엔 좀 블러셔 브러쉬로는 좀 사이즈가 크긴 해요. 파우더 브러쉬로 써줘도 괜찮을 것 같고 여러모로 활용도가 좋은 친구라는 거. 피카소 포니 14 블러셔.
블러셔 브러쉬 아무따 요거. 메이크업 학원에서 이거 안 가지고 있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아티스트 분들이 진짜 많이 쓰는 브러쉬기도 하고 사이즈가 여러분 너무 딱이야. 저는 요즘에 요 정도 사이즈의 블러셔 브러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정도의 사이즈가 돼야지 좀 세심하게 터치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블러셔 영역 막 잘못 발라가지고 얼굴 길어 보이고 이러면은 답도 없다고. 근데 얘는 사이즈가 이렇게 적당하다 보니까 블러셔 영역을 디테일하게 잡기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얘가 층층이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는 스타일이라 얼룩 안 지고 진짜 그라데이션 하듯이 이렇게 싹 발라주기 너무 좋아요. 블러셔는 특히 좀 자극적인 느낌 들면 싫은데 얘는 정말 부드럽고요. 두드릴 때도 자극감 없고 쓸 때도 자극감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적당한 텐션감이라서 발색은 잘 되는데 부드럽게 잘 발리더라고요. 근데 얘가 조금 아쉬운 게 털이 자꾸 빠지더라고요. 이런 건 좀 복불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이 친구 무조건 써요. 르브아의 BF226i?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요, 선생님들. <laughs> 르브아라는 브랜드가 저렴하면서도 진짜 퀄리티가 좋은 브러쉬들이 많이 판매를 하거든요. 이 브러쉬는요, 뭐 사이즈를 봤을 때 아까 그거랑 사이즈가 조금 비슷해서 블러셔 브러쉬로 써도 되고 하지만 저는 이 친구 파우더 브러쉬로 쓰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요즘에 제가 파우더 브러쉬는 통통한 친구를 쓰기보다는 이렇게 납작하면서 조금 작은 친구들을 써주는 걸 선호하거든요. 납작한 브러쉬로 누르듯이 파우더를 얹어주고 쓸기에도 좋은 그런 브러쉬. 그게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납작하면서도 살짝 통통한 느낌이 있어요. 갈수록 더 모가 넓어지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약간 훌렁거리는 스타일이란 말이죠. 진짜 이렇게 해주면은 밀착감 있게 파우더 처리가 싹 되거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점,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자극 1도 없어. 이 친구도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브러쉬예요. 투쿨포스쿨 비건 디파인 블렌더 브러쉬. 선생님들, 제가 투쿨포스쿨 이 브러쉬들 좋다고 했죠? 누가 봐도 코 쉐딩 브러쉬죠? 층층이 커팅이 되어 있으면서 모가 빽빽하게 들어가 있다는 느낌보다는 훌렁훌렁 성글성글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진짜 코 쉐딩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발색이 잘 돼요. 발색은 잘 되는데 뭉침 없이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싹싹 블렌딩이 잘 되면서 잘 발린다는 거지. 위로 갈수록 또 뾰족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섬세한 부분들은 섬세하게 터치를 할 수 있으면서도 이렇게 코 쉐딩하기에 사이즈 완전 딱이죠. 코 쉐딩은 여러분 진짜 잘못하면은 뮤지컬 배우 되기 십상이잖아요. 초보분들한테 또 더더욱 추천하고 싶기도 해요. 에뛰드 그림자 쉐딩 브러쉬 코! 왜 또 코 쉐딩 브러쉬를 가져오셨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이거 하이라이터 브러쉬로 쓰는 걸 정말 좋아해요. 코 부분에 꼭 하이라이터를 넣을 때 좀 답답하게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이씨, 손으로 냅다 발라버리는 <laughs> 경우가 굉장히 허다하거든요. 저는 딱 하이라이터 했다라는 느낌이 바로 났으면 좋겠어. 지금도 이 브러쉬로 해준 거거든요. 이렇게 발색해주면은 바로바로 발색이 싹싹 올라가요. 보이시죠? 여러분 터치할 필요도 없어. 바로 쓱싹. 워낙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싹 퍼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뭐가 뭔가 이렇게 꽉꽉 들어찬 그런 느낌도 아니고요. 정확한 발색감은 딱 주면서도 블렌딩을 샤락샤락 잘 되는 스타일. 그래서 이렇게 좁은 면적의 하이라이터 넣을 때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진짜 주구장창 쓰고 있는 템이에요. 쿠모 fingertip 브러쉬. 여러분, 이 브러쉬는 립 브러쉬로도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브러쉬잖아요. 하지만 저는 립에 쓰지 않습니다. 이 친구도 진짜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브러쉬인데 헤어라인 채워줄 때 이걸로 해주면 너무 좋아요. 헤어라인이 또 여러분 정확하게 진하게 딱 발색이 되면서도 헤어라인이 이렇게 보였을 때 무슨 매직으로 칠한 것처럼 되면 안 되잖아. 또 자연스러운 블렌딩은 필요하단 말이지. 얘가 그럴 때 정말 용이에요. 아까 제가 추천했던 필리밀리 립 브러쉬처럼 촘촘하게 뭐가 빽빽하게 들어가 있고 이 단면이 라운드형으로 싹 깎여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블렌딩이 정말 잘 되는 거지. 이런 브러쉬 원조가 아마 쿠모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이 친구 제 메이크업에서 꼭 씁니다. 꼭 써. 되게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두피 쪽에 이렇게 썼을 때도 뭐 간지럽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들 보여드릴게요. 피카소 207A 아이섀도우. 선생님들 제 영상에서 이 브러쉬 너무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이 브러쉬 안 나오면 섭섭하실 뻔했죠. <laughs> 이 친구는 제가 베이스 섀도우를 바르거나 레이어링하면서 뭔가 이렇게 발라줄 때 되게 많이 쓰는 브러쉬인데요. 얘도 이렇게 층층이 커팅이 되어 있는 스타일이에요. 올라갈수록 조금 더 납작해지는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끝이 뾰족하죠. 얘도 성글성글성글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얘를 사용해주면 진한 발색이 딱 된다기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고 그래서 얇게 얇게 레이어링하면서 발라주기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블렌딩도 당연히 잘 되고요. 정말 뭉침 없이 은은하게 이렇게 싹 퍼지듯이 정말 잘 발려요. 그래서 특히 이 친구는 메이크업 초보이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너무나 좋을 브러쉬입니다. 사이즈는 좀 더 섬세한 영역으로 베이스를 발라주기에 괜찮죠. 특히 눈썹과 눈 사이가 좁으신 분들이 쓰시기에 좋아요. 베이스 브러쉬 치고 조금 좁은 편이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얘는 솔직히 너무 유명하고 많은 분들이 추천하시는 브러쉬잖아요. 그런 데는 이유가 있어요. 쿠모 올라운드 아이섀도우 브러쉬. 이 친구도 진짜 좋다. 이 친구는요 207A보다 좀 더 크죠. 크고 훨씬 더 통통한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보다 발색이 더 잘 되고요. 맨 처음에 컬러 한번 이렇게 싹싹싹 입혀줄 때 있죠. 그럴 때 써주면 너무 좋아요. 요즘에 저는 조금 더 발색력 있게 싹싹싹 발라주는 게 좋아가지고 요즘엔 이런 브러쉬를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가 얘는 너무 딱 좋아요. 눈과 눈썹 사이의 간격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베이스 깔아주기에 너무 좋은 사이즈. 그쵸? 그리고 물론 너무 부드럽고 자극도 없고 207A보다 발색력이 좋다고 했지만 그렇다고 뭉치게 발리는 친구는 전혀 아니거든요. 진짜 그냥 균일하게 싹싹 잘 발려요. 에크멀 이지 브러쉬 AA 스머징 아이 4번. 여러분 에크멀 브러쉬 있죠? 진짜 좋아요. 가격도 많이 비싸지 않으면서 인조모인데 정말 정말 부드럽고 퀄리티가 진짜 좋아. 역시 라뮤끄님인가?
그 중에 가져온 게 요건데 일반적으로 나오는 총알 브러쉬에 비해서는 조금 더 통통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다용도로 쓰기에 좋더라고요. 우선은 아이섀도우 조금 넓은 영역에 컬러 얹어줄 때도 좋고 조금 더 넓게 음영을 싹싹싹 블렌딩하면서 넣어주기에도 좋고 콧망울 부분이나 쉐딩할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음영을 넣고 싶다 할 때 이렇게 터치해주기에도 사이즈가 딱 좋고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아이섀도우를 발랐어. 근데 여기가 이렇게 뭉친 거야. 그럴 때 이 친구로 이렇게 풀어줄 때도 쓰기에 좋고 진짜 활용도 갑 아닙니까? 에크멀 이지브러쉬 AA 픽스아이 7번 브러쉬. 이렇게 작은 섀도우 브러쉬 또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브러쉬가 딱 요거야 하는 브러쉬가 은근히 찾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얘를 보는 순간 내가 찾던 그거야. 딱 이렇게 납작하면서도 모는 짧은 편이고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훌렁훌렁하지도 않은 적당한 이 텐션감, 발색은 잘 되면서도 블렌딩은 쉽게 쉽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 이 친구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브러쉬들 중에 눈에 은근히 자극감이 느껴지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얘는 진짜 부드러워요. 그래서 얘는 뭐 애교살에다가 뭐 발라주기에도 괜찮고 이렇게 섀도우 좁은 영역에다가 쓱쓱쓱 발라주기에도 좋고요. 근데 제가 에크멀 브러쉬를 사랑하지만 이 브러쉬들이 조금 길이가 짧은 편이에요. 이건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립감이 조금 안 나올 때가 있어. 더툴랩 233번 아이 언더라이너. 물건 나왔네, 물건 나왔어. 정말 대체할 수 없는 이 친구. 정말 조그만한 총알 브러쉬예요. 얘는요 선생님들 애교살 음영 넣기에 우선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애교살이 살짝 부족한 것 같으니까 해볼게요. 사이즈가 딱이라니까? 애교살에 음영 넣는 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총알 브러쉬잖아. 부자연스럽게 그려질 일이 없어요. 애초에 블렌딩이 되면서 그려지는 친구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삼각존에 쓸 때 그렇게 또 좋더라. 여기 안쪽부터 음영을 주면서 싹 블렌딩하면서 발라주면은 짱이야. 그리고 좀 더 좁은 영역에 더 깊은 음영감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 브러쉬로 슉슉슉슉 발라주면 너무 좋고, 이런 느낌으로 생긴 친구들 중에 좀 훌렁훌렁한 친구들이 있다? 조금 발색력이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끝으로 갈수록 많이 뾰족해지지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텐션감이 있어. 그래서 그런 친구들보다 이 친구가 발색이 잘 돼요. 피카소 722번 일자 아이섀도우. 자꾸 지금 모든 브러쉬에 이 소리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없으면 안 돼, 나한테. <laughs> 무조건 아이라이너 푸는 용으로 씁니다. 다른 용도로는 쓰지 않아요. 가끔 이렇게 언더에다가 아이라이너를 그렸을 때 그 아이라이너를 풀 때, 어찌됐든 아이라이너를 <laughs> 풀 때 쓴다는 거네. <laughs> 단단하게 탁 모양이 잡혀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워낙 작고 납작한 스타일이라 진짜 좋아요. 아이라이너 풀 때 조금 훌렁한 브러쉬를 쓰게 되면 그런 경우 있으셨을 거예요. 너무 많이 아이라이너가 풀어져서 이 꼬리가 또렷하지 않고 좀 뿌해졌을 때, 라인이 이렇게 넓어졌을 때, 아이라이너는 푸는 게 진짜 위에만 살짝 풀어주는 거거든요. 얘가 그렇게 하기에 정말 용이해요. 촘촘하고 단단하니까 그렇게 강제로 블렌딩 될 일이 없어요. 필리밀리 애교살 포인트 브러쉬 514. 이 브러쉬 제가 애교살에 발라줄 때 너무 잘 쓰는 브러쉬예요. 아까 더툴랩 브러쉬랑 너무 비슷한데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필리밀리 브러쉬가 조금 더 모가 짧아요. 발색력이 더 높은 느낌? 그래서 애교살에 섀도우 올릴 때 뭐 펄 섀도우 같은 거는 발색력이나 밀착력이 좀 떨어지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막 여러 번 발색해야 되고 그러다가 답답해서 그냥 손으로 발라 막 이런 경우가 <laughs> 많거든요. 완전 싹싹싹 발색이 잘 되니까 너무 편하고요. 이렇게 조그맣다 보니까 막 육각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부분적으로 떠가지고 펄을 콕콕콕 얹어주기에도 너무 좋아요. 워낙 이 친구 또 저렴하잖아? 사이즈도 애교살에 딱 바르기에 너무 좋죠. 르브아 0605D 여러분 이거는 아이라이너 브러쉬로 대추천이에요. 특히 이 친구 점막 채울 때 너무 좋아. 다양한 브러쉬를 사용해본 결과 플랫한 브러쉬가 가장 빠르고 잘 되더라고요. 사이즈도 정말 적당해요. 너무 넓지 않고 플랫하면서도 되게 납작해가지고 섬세하게 점막에 싹싹싹 채워주기에 너무 편해요. 근데 뿐만 아니라 그냥 이 상태로 라인을 싹 빼주기에도 진짜 용이하고요. 가격도 여러분 대박 저렴하고 피카소 301 아이브로우 브러쉬로 또 이만한 거를 못 봤네 아직까지는. 요거는 제가 예전에 피카소 강연 같은 거를 갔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이거를 쓰시는 거예요. 바로 영업당해가지고 그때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 정말. 딱 진짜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너무 훌렁거려서 발색이 막 되는 둥 마는 둥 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발색이 잘 되면서도 이게 많이 납작하지 않은데도 꼬리까지 이렇게 빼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아이브로우 브러쉬가 이거다 싶은 걸 찾기가 어렵다니까요. 요 앞쪽에 진짜 블렌딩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라주기에도 너무 좋고, 자, 요렇게 제가 진짜 고심에 고심을 해가지고 가져온 브러쉬 친구들 20가지를 보셨는데요. 이 친구들 진짜 제 메이크업의 필수템이에요. 필수템. 마이닝들, 저는 또 조만간 휴가를 떠납니다. 이번에는 또 1박 2일로 가족여행을 가게 되었고요. 이번 주에 저한테 좀 이벤트가 많아가지고 전체적인 그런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찍으면서 휴가 갔다 온 것까지 찍어보려고 해요. 브이로그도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시고, 그럼 우리 오늘도 안녕!